이 문제에 사용하게 될 곱셈 공식은 제곱 마이너스 제곱은 합차 공식 x 마이너스 x분의 1, x 플러스 x분의 1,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완전 제곱식에서 2를 뺀 것, 또 x 마이너스 x분의 1을 구해야 될 때 x 플러스 x분의 1에서 제곱을 구할 수 있어요. 제곱에서 마이너스 4를 빼는 것. 구해야 되는 값이 4제곱 마이너스 4제곱이에요. 4제곱은 제곱의 제곱이죠. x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의 제곱분의 1의 제곱이니까 한 번은 빼고 한 번은 더해요. 앞에도 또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죠. 그러면 또 한 번은 빼고 한 번은 더해요. 이제 이 각각들을 구해서 곱하면 되는데 주어져 있는 식이 2차식이에요. 이 2차식을 통해서 x 플러스 x분의 1이나 x 마이너스 x분의 1을 얻어내려면 양변을 x로 나눠줘야 돼요. X로 나누면 x 플러스 3 플러스 x분의 1은 0. 따라서 x 플러스 x분의 1은 3 이항하면 마이너스 3이네요. X 플러스 x분의 1은 3이에요. 자, 이제 x 마이너스 x분의 1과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을 구하면 돼요. 이거부터 구해볼까요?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바로 이 공식을 이용하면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서 2를 빼면 되죠. 9 마이너스 2, 7. 자, 이제 x 마이너스 x분의 1 구해볼게요. 알고 있는 것은 x 플러스 x분의 1이기 때문에 바로 이 공식을 이용하면 되죠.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4.
마이너스 3의 제곱은 9, 마이너스 4는 5. 우리가 알고 있는 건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이에요. 제곱이 오면 x 마이너스 x분의 1은 플러스 루트 5거나 마이너스 루트 5죠. 여기에서 단서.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0보다 작다고 해요. 그럼 예를 들어 마이너스 2분의 1 같은 숫자라고 생각해봐요. x 마이너스 x분의 1의 부호가 뭘까요? 이렇게 범위 안에 있는 숫자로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보면 x가 마이너스 2분의 1, 마이너스 x분의 1이라는 건 그것의 역수 마이너스 2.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니까 부호가 양수죠. 즉 x 마이너스 x분의 1이 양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루트 5는 아니고 루트 5가 돼요. 자, 마지막 것까지 구했네요. 우리가 구해야 되는 수는 루트 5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7. 정답은 마이너스 21 루트 5.